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로스톨코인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일단은 그로스톨코인 최근에 움직임 굉장히 좋죠. 저점 지속적으로 높여 나가면서 고점을 낮추는 전형적인 삼각수렴 형태 그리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삼각수렴 형태를 그려가면서 변동성을 축소를 하는 거고요. 이 변동성을 축소하면서 결국에는 뭘 해요? 이 힘을 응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힘을 응축하면서 힘을 모으고요. 힘 모으기 과정을 거친 후에 강하게 시세를 분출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그로스톨이 현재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점진적으로 거래량을 죽이면서 저점을 들어 올리는 이런 모습들, 힘 응축하는 과정 거친 뒤에 강하게 거래량 동반해 주면서 이 위로 빵 시세를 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변동성을 응축하고 있고 지금 오늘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으면서 이 삼각수렴의 하단 부분 추세선상의 지지라인 부분대까지 현재 위치를 해 있는 그런 현재 상황에서 이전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타점 잡아보셔도 되고요. 신규 진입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서 타점 잘 잡아서 공략해 보시면은 단기간 내로 큰 수익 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 나오겠죠. 네, 일단은 추가적으로 그로스톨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추세상의 상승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이평선들도 현재 정배열로 착착착착 만들어 놓고 정배열 추세상의 상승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곧 있으면 큰 뭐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빨간 색깔 색칠되어 있는 부분 구름대입니다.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 구름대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이 구름대라는 거는요. 결국에는 구름대 상단 이런 곳들이 다 저항 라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뚫고 나가게 된다, 어, 밖으로 탈출하게 된다. 그러면은 상단에 저항 맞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없다라는 거고, 저항이 없다라는 거는 더 탄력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그로스톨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세력들이 한번 해먹은 그런 종목이잖아요. 근데 이 세력들은 어때요? 한 번 해먹었다고 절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또 네 번까지 다섯 번까지도 해먹을 수 있는 게 이 세력인데, 이 그로스톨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강하게 시세를 주고 나서 충분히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고요. 현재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 만들어내고 있고, 이 에너지를 응축한 뒤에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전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좀 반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가 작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현재 가격 기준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자리에서 물타기 타점 잘 잡아가지고 반등 주는 구간에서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겠죠. 근데 그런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고점에, 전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너무 큰 고점에 물려 있다면은 지금 구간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어, 물타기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신규 타점 고려하시는 분들도 지금 자리에서 잘 째려보고 있다가 딱 낚아채가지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 만들어 놔야겠죠. 아, 근데 나는 물타기 타점 잘 모르겠어. 신규 매수 타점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로스톨코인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대로만 따라오셔가지고 화끈하게 물리신 분들은 물 타셔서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능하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고요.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빵빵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 매수 대응 전략집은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건데요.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뭐 캡처하거나 이러실 필요 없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그로스톨코인이라고 여섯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구나 라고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요 매수매도 대응 전략 피디에프 파일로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에 들어있는 시나리오대로만 따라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꼭 가져가시고 수익 빵빵하게 챙겨가시기를 바랄게요. 세력들의 재펌핑 한번 노려보자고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놨어요. 어떤 걸 넣어놨냐? 혹시 이 그로스톨코인 물리신 분들, 물리신 분들이 복수할 수 있을 만한 복수 코인까지 넣어놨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인데 이런 애들 정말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가져가셔도 무방해요. 아직 세력들의 손을 타지 않은 그런 따끈따끈한 그런 코인이니까요. 매매해보시기를 바라고요. 당연히 타점까지 다 넣어놨어요. 네, 꼭 활용해서 매매해보시고 어, 수익 빵빵하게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한테 그로스톨코인 여섯 글자, 어, 귀찮으시면은 그냥 그로스톨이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셔도 돼요. 그냥 제가 구분할 수 있게끔만 보내주시면은요. 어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 그로스톨 혹은 그로스톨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 플러스 대시세 매집 코인까지 같이 모든 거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요즘에 좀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다 보니까 고점에서 물려버렸어요. 혹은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재능기부 차원에서 물린 코인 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쓰셔가지고 저한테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 코인 뭐 손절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아니면 물 타야 되는지 이런 것들 개별적으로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코인명 매수가 쓰셔가지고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조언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뭐라고 하나 조언 한번 들어보시고요. 뭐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어, 편하게 편하신 시간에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당연히 뭐 금전 요구나 이런 것 전혀 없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다 백 퍼센트 무료지만 저는 이거 하나만 항상 말씀을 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 딱 하나만 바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도 올려드리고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도 현재 하고 있는데요. 이 구독과 좋아요에는 아직도 목이 너무너무 마릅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거에 대한 보답으로 예쁜 수익 챙겨드리고 고민 해결까지 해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이 어려운 시장 잘 이겨나가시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로스톨코인 지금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목해야 되는, 매의 눈으로 째려봐야 되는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삼각수렴이 모이고 힘을 응축해서 시세 분출 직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요 구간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리셨다면 반드시 물타기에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챙겨 가셔야 되고요. 신규 매수 접근하시는 분들은 저점에서 잘 매수하셔서 수익 극대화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요 시나리오대로, 제가 드리는 가격 전략대로 따라오셔가지고요. 플러스 알트코인까지 넣어드린 거 잘 가져가셔가지고 수익 잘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괜히 혼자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괜히 손실 보지 마시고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은 수익 꼭 챙겨갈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정확한 타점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그로스톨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은요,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삼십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